무엇보다도 우리 안산시 청년분들을 위해서 할 일이 그렇게 많다고 들어가지고 긴급 투입됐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릴게요. 안산시의 양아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양아들, 듣고 싶고 보고 싶고 잡고 싶은 남자, 듣보잡 방송인 김요한입니다. 아우, 박수 감사해요. 예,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리액션을 잘해주시는 이분은요, 누군지 아시죠? 칠십사만 우리 안산 시민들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이민근 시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산시장 이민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 저 이따 죄송한데 같이 좀 주워주세요.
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니 근데 시장님을 여기서 뵙다니, 맨날 뉴스에서만 뵙다가 실물파신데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런 소리 자주 들으시죠?
아니요.
아, 겸손하시네.
<laughs>
아니 근데 저희 그 프로그램 타이틀 아시겠지만은 형 어디 가예요?
예, 형 어디가?
그래서 시장님 이렇게 부르면 너무 좀 이게 딱딱하고 재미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형이라고 불러도 됩니까?
좋습니다. 민, 민근이 형, 오케이.
민근이 형? 민근이 형 귀여워.
<laughs> 아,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아, 괜찮으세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오늘 아, 기환이와 민근이 형, 민근이 형과 저 기환이의 케미도 좀 기대를 해주시면서, 아니 근데 오늘 저 어쩐 일로 이렇게 부르신 겁니까?
네.
할 일이 많다고 들었는데.
아, 할 일 많은데요.
예.
요 다농마트에 청년들이 만드는 음식, 청년몰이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맛있는 음식 먹기도 하고 또 배달도 하고.
아.
네.
아, 그래서 이게 맛있는 게 많다. 그래가지고 작가님이 어제 나보고 저 장 다 비우고 오라 그랬구나. 약국 가서 관장약 먹고 싹 비우고 왔거든요, 지금.
네, 맞습니다. 네, 네.
할 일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많죠?
시간이 없어요, 지금.
네.
시장님 일단 빨리 들어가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출발하시죠. 네.
이야, 시장님 지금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다농마트.
예, 다농마트 복합, 네, 상가입니다.
어, 복합상가. 말 그대로 이제 멀티플렉스라는 얘기죠.
네네. 그렇죠. 향후에 이제 성포역이 생길 위치에 있고요.
네.
어, 안산에서 복합 건물 중에서는 굉장히 연면적이 큰 곳입니다.
어. 연면적이 크다.
예, 예, 일 층에는 판매도 하고 있고요.
예.
어, 이 층에도 이제 그런 생활 공간으로서 병원도 있고 또, 어, 의류 판매 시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멀티, 이제 운동할 수 있는 존도 있고요.
어. 아, 그래요? 아니, 뭐, 그러면 쇼핑도 하고, 무슨 뭐, 먹을 것도 있고, 운동도 하고, 뭐 병원까지 있고.
예, 네네네.
이건 단순히 백화점보다 더, 더 기능이 많은데요?
그런, 그런 개념의, 예, 건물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우리 속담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꿩 먹고, 꿩 먹고, 아니요.
네. 안 해요. 안 해요.
이것도 안 받아주시네.
<laughs> 가지, 뭐죠?
도랑치고, 가재 잡고.
가지 잡고, 가지 잡고, 알 먹고, 가지 잡고,
예. 꿩 먹고, 도랑치고, 누이 좋고, 내부 좋고.
내부적으로. <laughs>